안녕하세요. 일상탈출티비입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, 지난 여름 심었던 쪽파입니다. 쪽파 많이 컸죠? 보십시오, 이렇게. 제가 지난번에 이걸 심으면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그거였죠. 여름에 이제 이런 종구, 그 다음에 또 감자, 쪽파 같은 경우 좀 깊게 심으면은 어, 종구가 썩을 확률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그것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아, 한 사십 센티미터 되는 말뚝으로, 굵게 말뚝으로 군역을 뚫은 다음에 그냥 쪽파 종구만 던져 놓으면은, 던져 놓으면은 나온다고 했지 않습니까? 어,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면요, 그 안에가 거의 그 해, 햇살을 받지를 못해요. 약간 좀 어두운 상태죠. 그리고 오전에 이제 해가 왔을 때, 어, 정중앙에 떴을 때 이제 해를 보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 방법은 뭐 쪽, 쪽, 쪽파를 뭐 종구 위를 뭐, 뭐 머리를 잘라야 된다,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기, 어, 또 한 가지 좋은 건 뭐냐면 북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 지금 종구가 들어있는 깊이가 아, 최소한 한 팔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분할이 빠릅니다. 왜냐면 힘을 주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속은 음달이고요. 음지. 그래서 자동적으로, 자동적으로 여기 보시, 보시죠. 나중에 여기를 꽉 맥, 이제 꽉 찰 겁니다. 이렇게 이 쪽파가 꽉 찰 거예요. 비닐을 여기도 보면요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종구 하나 심은 겁니다. 이게 분할이 빠르지 않습니까? 이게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. 얘들이 여기를 비닐을 콱 틀어 막을 거예요. 그러면 자동적으로, 자동적으로 그 넓은 공간에서, 왜냐면 사십 센티미터를 타공을 해놨기 때문에 그 넓은 공간에서 쪽파 분할이 쉽겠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온 거, 지금 상태로 봐서는 드문드문 뽑아 먹을 수 있는 게, 그러니까 지금 식재 거리가 한 보통 한 십팔 센티미터에서 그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, 어떤 건 한 십이 센티미터 되겠네. 중간에 한 줄씩 그냥 뽑아 먹으면 되죠. 뭐. 한 달, 그러니까 추석 전이 아니고 한 팔월 아니 구월 십일 정도 되면은, 어, 보십시오. 이거, 이런 거는 지금 수확이 가능합니다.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그 마늘 심느냐고 타공된 그, 그 비닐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까시고요. 그거를, 어, 이렇게 뭐 두둑도 할 필요 없습니다. 물, 물만 흘러가게끔, 물만, 어, 고랑으로 흘러가게끔 한 다음에 그 정도 높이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그 마늘 구멍 거기다가 말, 굵은 말뚝으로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그냥 쿡 구멍을 뚫어 주십시오. 뚫은 다음에, 뚫은 다음에 마늘 종, 아, 쪽파 종구를 그냥 반듯하게 세워만 주세요. 그냥 넣, 넣어 놓으세요. 넣어 놓고 이제 비닐이 이제 펄렁펄렁 할 거 아닙니까? 이, 이거 보면은 지금 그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? 그 고온 흙을 그냥 한번 쑥 이렇게 위에다 던져 놓으십시오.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얘들 흙이 이렇게 해놓고서 나중에 비가 오면은 얘들이 사, 그 속으로 살짝 들어가요. 그러면 물에서 뜨는 걸 방지를 해줘요. 만약에 그 전에, 그 전에 싹이 났다가 하면은 뜰 일이 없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은 좋은 게, 어, 일단 지금 가을에는 해를 좀 많이 받아야 되고, 비닐 햇살에서. 그러다 보니까 위에 흙이 없다 보니까, 어, 기온을 낮에 그 상승한 기온을 밤 늦게까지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재배 그 키 크는 시-, 얘들이 크는 시간이 더 좋겠죠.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고 하니까. 또 하나 좋은 거는 일이 수월하고요. 뭐 두두고 뭘 합니까? 지금 여기 몇 줄 심었냐면요, 둘, 넷, 여섯 줄 심었어요. 여섯 줄. 여러분들 그 마늘 심는 거, 그 다음에 그 쪽파 심는 거, 아니 저 대파 심는 거, 그 다음에 그 양파 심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깔아놓고 하세요. 구멍에 다 넣고 중간중간에 나중에 큰 놈도 있지 않습니까? 종구 사이즈에 따라서 또 크기 틀리니까 그런 데 뽑아 드시고 또 이웃집 나눠주세요. 또 서로 그 얻어먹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. 그래서 이 방법이 좋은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, 어, 종구가 썩지 않는다는 것, 그리고 발화가 빠르다는 것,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그 보여드렸지만은 그 그냥 저는 그 반그늘 있는 데다가 비 오는 날 그냥 던져놔 버려요, 종구를. 한 삼 일만 되면은 밑에서 싹이 나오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, 어, 정식을 하게 되는데 편리하죠. 그거 무슨 뭐 칼로 깎아요. 씨앗 부패될 일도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시면은 편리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, 영상을 보시면서 음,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 제가 아는 만큼 알려드릴 테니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그것 좀 한번 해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